안마의자 추천 베스트 3. 3위는 누하스 뉴클래식 안마의자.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가벼운 무게로 투박한 안마의자 디자인이 부담스럽다면 추천. 방수가 되고 내구성이 강한 소재로 반려동물이 있다면 추천. 가격 약 158만원. 2위 제스파 컴포르테 안마의자. 탁월한 성능에 집중한 가성비 제품으로 체형 분석으로 맞춤 안마가 가능하고 온열 기능으로 등 따숩게 이용 가능. 제로 스페이스 슬라이딩 기능이 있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것도 장점. 가격 약 151만원. 1위 바디프랜드 레그넘 안마의자. 완벽에 가까워서 이 이상으로 비싼 거 살 필요 없음. 등부터 허벅지까지 온열이 들어와 몸 전체를 따뜻하게 해주고 USB 단자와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서 휴대폰만 있으면 24시간 안마 받으면서 생활할 수 있음. 가격 약 200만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